농촌의 일상을 체험하고 수확한 농산물도 함께 먹어보며 힐링하는 농촌 체험관광. 농협 네트웍스는 농가소득 5천만 원 달성을 위해 농업인과 함께합니다. 농업인과 소비자의 또 다른 만남. 우리 모두의 농촌 체험관광. 검색창에 고팜을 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자기야! 우리 이유식 재료 사야 된다.
알았어.
어? 어디가?
슈퍼.
거길 왜 가? 진이야?
네.
롯데슈퍼에서 소고기 담아줘.
구매 이력이 있는 유기농 소고기를 담았습니다.
이게 이런 것도 돼? 아보카도랑 당근도.
아, 내가 담아놨지. 진이야, 주문해줘.
말로 주문하고 눈으로 확인하는 기가지니. 육아로 바쁜 부부에게 오늘의 기술 KT.
롯데슈퍼 당일 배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본격적인 모내기철이 시작되면서 노동력 부족을 호소하는 벼농가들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노동력 절감이 가능한 신농법에 대한 벼농가들의 관심이 큽니다.
네, 특히 관행농법보다 모를 적게 심어도 수확량이 비슷하고 노동력도 절감할 수 있는 벼 소식 재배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윤슬기 기자가 벼 소식 재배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곡창지대 중 하나인 전북 김제시. 이곳에선 2017년부터 새로운 농법인 벼 소식 재배 실험이 한창입니다. 소식 재배는 벼를 적게 심는 동시에 육묘 상자를 고밀도로 만들어 전체 육묘 상자 개수를 크게 줄이는 신농법입니다. 보통 기계 이양을 하면 모와 모 사이의 간격이 가로 30, 세로 15cm입니다. 이렇게 하면 3.3제곱미터 한 평당 73포기가량의 모가 이양됩니다. 하지만 소식 재배를 하면 세로 간격이 20cm가량으로 넓어져 평당 이양 포기 수가 55포기 정도로 줄어듭니다. 한 포기당 모의 양도 적습니다. 관행농법은 포기당 10여 본을 심지만 소식 재배에선 3본에서 5본 정도만 잡고 심습니다. 동시에 육묘 상자당 볍씨는 관행보다 2배 많은 300g가량을 뿌려 상자 수가 3분의 1 정도 적게 소요됩니다.
이처럼 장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2017년에 전북 김제에서 처음 이 농법을 시작했을 땐 농가들의 거부감이 컸습니다.
처음에 할 때 모 숫자를 적게 잡으니까 이 제대로 이게 새끼를 잘 칠지, 또 이제 어린 모를 심으니까 이 물속에서 잘 클지 이런 것이 염려가 되었죠, 처음에.
하지만 이러한 우려는 시간이 지나자 이내 사라졌습니다. 포기수가 적은 대신 빛과 바람이 잘 들어서 오히려 모의 줄기가 튼튼하게 자라고 병충해 발생도 적어서입니다. 무엇보다 노동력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기존의 시바르당 육묘 상자를 30개 썼다면 소식 재배에선 10개 내외만 사용해 상자 운반 횟수가 최대 25% 정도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새끼치기가 늘어 수확량은 관행 대비 100에서 110% 수준입니다.
기존에 뭐 100장을 날리려면 엄청나게 힘들은데 이건 3분의 1 한 30장 정도만 날리니까 이 한개를 한 번만 싣고 가더라도 교통이 안 좋은 데도 가면 겁나게 일손이 편해요.
김제 백산농협이 처음 시범재배 사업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참여 농가가 8농가에 불과했지만 농가 만족도가 높다 보니 지난해엔 83농가, 올해는 130여 농가로 늘어났습니다.
생산량은 비슷하나 실제적으로 영농비가 1헥타르당 75만 원 정도 절감이 되면서 농가 소득 측면에서는 향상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농 노동력도 약 20% 정도 절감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식 재배는 타 지역으로도 확산 중입니다. 전북 익산도 올해 140헥타르 규모로 시범 사업을 진행하고 부산 가락농협을 비롯한 경북 경주, 안동, 울진 지역 등의 일부 농가들도 소식 재배를 도입했습니다.
혼자서 스마트하게 대규모 농작업을 청년, 여성, 그리고 특히 고령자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농촌 고령화에 대응할 획기적인 기술로 주목받는 소식 재배. 수확량은 비슷하면서도 농가의 일손 부담은 확 덜어주는 효자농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NBS 뉴스 윤슬기입니다.
카네이션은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을 앞두고 많이 거래돼 5월의 꽃으로 인식돼 왔는데요. 이것도 옛말이 되고 말았습니다. 선물용 카네이션을 찾는 사람들이 갈수록 줄고 있기 때문인데요. 값싸고 품질마저 좋은 외국산 카네이션의 수입까지 늘면서 카네이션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한창 바빠야 할 AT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화훼 공판장. 판매장마다 미처 팔리지 않은 카네이션이 쌓여 있습니다.
옛날로 말하자면 그냥 줄을 서서 기다려서 꽃을 해갈 정도였는데 요즘에는 거의 그 정도는 찾아보기 어렵고요. 옛날에 비해서 카네이션 소비가 굉장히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실제로 AT 화훼 공판장의 카네이션 거래량은 올해 어버이날 직전 3거래일 동안 82,286속에 불과했습니다. 지난해보다 14,000속가량 줄었고 2015년에 비해선 반토막이 났습니다. 젊은 층의 선물 문화가 바뀐 점이 카네이션 수요가 줄어든 데 영향을 줬습니다. 구직 사이트 잡코리아가 지난달 남녀 직장인 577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어버이날 부모님을 위해 준비할 선물 1위는 현금이 차지했습니다. 카네이션을 선물하겠다는 응답은 35.9%에 그쳤습니다. 갈수록 경기가 어려워지며 실용적인 선물을 하려는 최근 트렌드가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격이 저렴한 데다 품질마저 좋은 콜롬비아, 중국 등 외국산 카네이션의 수입량 증가도 국산 카네이션의 설 자리를 뺏고 있습니다. AT 농식품 수출 정보에 따르면 카네이션의 올 1분기 수입량은 148톤에 달했습니다. 2016년 같은 분기 기준 수입량은 36.3톤이었고 2018년 같은 분기 기준 수입량이 115톤이었던 점에 비교하면 카네이션의 수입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산 카네이션과 비교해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카네이션과 품질이 뛰어난 콜롬비아산 카네이션의 수입은 국내 카네이션 농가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카네이션 재배를 포기하는 화훼 농가들이 점점 늘어나는 형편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국내 카네이션 재배 면적은 2010년 125헥타르에 달했지만 2017년에는 48.8헥타르까지 감소했습니다.
지금 농가가 지금 한 3분의 1 정도가 지금 줄었는데 지금 그분들도 지금 카네이션이 지금 안 맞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른 쪽으로 지금 많이 돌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카네이션 농가들은 또 국산 카네이션 품종의 품질이 떨어져 비싼 로열티를 내고 외국 품종을 사용하는 것이 큰 부담이라고 하소연합니다.
국내 카네이션 농가들은 소비 부진과 외국산 카네이션의 수입 증가로 고사 직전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농가들의 생산비를 줄이기 위해선 우수 국산 품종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농촌의 산모가 아이를 낳기 위해 대도시로 원정 출산하는 사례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 지역의 산부인과는 운영이 힘들어서 문을 닫거나 시설이 열악한 곳이 많기 때문인데요. 농촌 지역 분만시설 지원 정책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바른미래당 최도자 의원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제출한 최근 6년간 지역별 분만심사 현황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지난 한 해 전국의 분만 건수는 32만 7,120건으로 6년 전에 비해 23.6%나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경북, 전북, 전남의 분만 건수가 6년간 3분의 1로 감소했습니다. 분만 건수가 가장 크게 감소한 곳은 경상북도였습니다. 경북에서 2013년에 17,015명의 아이가 태어났지만 지난해에는 1,929명이 태어나 감소율이 35.8%로 가장 컸고, 전북은 2013년 14,838명에서 2018년 9,858명으로 감소율은 33.6%, 지난해 처음으로 출생 건수 만건선이 무너졌습니다. 전남의 경우는 10,786명에서 7,219명으로 감소율은 33.1%, 세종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 광역도시 중 가장 적은 분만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최도자 의원의 분석에 따르면 농촌 지역에서 주변 대도시로 원정 출산 현상이 뚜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만 건수는 산부인과 위치를 기준으로 집계하는데 그해 농촌 지역에서 실제로 태어난 출생아 수보다 농촌 산부인과의 분만 건수가 더 부족한 겁니다. 분만 건수와 출생아 수의 차이는 각 지역의 산모가 다른 지역으로 원정 출산 가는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가늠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경북의 경우 지난해 지역 출생아 수보다 분만 건수가 5,171건이 부족한 반면 인접한 대도시인 대구의 분만 건수는 4,548건으로 분만 건수가 출생아 수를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출생아 수보다 분만 건수가 약 4천여 건 부족한 반면 인접 대도시인 광주광역시는 4천여 건의 분만이 더 발생했습니다. 출산율 저조로 인해 산부인과 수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분만이 가능한 의료기관도 706곳에서 569곳으로 19.4% 감소했습니다. 특히 광주광역시의 산부인과 감소율은 62.5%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는 전북이 24.3%, 울산광역시가 23.1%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농촌 지역의 출산 환경이 여전히 낙후되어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대목입니다. 출산에서 산후조리까지 농촌에서도 걱정 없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정책적인 방안이 필요한 때입니다. NBS 뉴스 김아영입니다.
농림수산식품 분야의 가장 권위 있는 국제기구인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가 서울에 한국협력사무소를 신설했습니다. 이번 한국사무소 신설은 식량 안보와 빈곤 퇴치 등에 대한 국제적 논의에서 우리나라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3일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의 한국협력연락사무소 개소식이 서울 종로구 글로벌센터 빌딩에서 개최됐습니다. FAO는 농림, 수산, 식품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국제기구입니다. 개소식에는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호세 그라치노 다실바 FAO 사무총장, 박원순 서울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농식품부는 FAO와 2013년부터 6년간 FAO 한국사무소 설치에 대한 협의를 진행해왔고, 지난해 12월에야 최종 서명을 위한 국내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 18일 이탈리아 로마에서 FAO 한국사무소 설치 협정이 체결됐습니다. FAO 한국사무소는 세계 식량안보 기여를 목적으로 한국과 FAO 간 연락 및 교류, 식량안보 및 빈곤 퇴치를 위한 공동협력사업, 개도국에 대한 한국의 농정 경험 및 기술 전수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And this has a special meaning for FAO because we have been here before helping Korea with food aid in the 50s and the beginning of the 60s. And now to have an office of partnership and liaison where Korea will be helping other countries of the world to overcome their needs of rural development is really a significant issue.
농식품부는 FAO 한국사무소 설치를 계기로 국내 우수한 농업기술과 농정 경험을 국제사회에 보급해 한국 농업의 국제적 위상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FAO 한국사무소는 정직원 4명으로 꾸려지는데 1명 이상은 한국인으로 채용할 예정입니다. 직원 선발이 완료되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개호 농식품부 장관은 FAO 한국사무소에서 세계 식량안보에 기여하는 전문성과 리더십이 발휘되도록 FAO와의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우리 땅과 우리 쌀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매년 논두렁에서 노래를 부르는 농부가 있습니다. 그의 노랫말에는 땅의 소중함, 그리고 우리가 늘 먹는 쌀에 대한 감사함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논두렁을 무대로 농촌에 대한 사랑을 노래하는 농부 김백근 씨를 이연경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경기 광명시의 한 농촌 마을. 허리까지 내려오는 긴 머리에 희끗희끗한 턱수염까지. 평범한 농사꾼이라기엔 어딘가 범상치 않아 보입니다.
흙 속에 살면서 흙내음으로 가득 채워진 자연의 숨결을 전하는 사람들.
언제나 그 아픔 잊은 채 사랑으로 가꾸는 농부의 마음이여.
4,000평의 밭농사와 14,000평의 논농사를 짓고 있는 김백근 씨는 경기 광명시에선 두 번째로 벼농사를 크게 짓는 35년차 베테랑 농부입니다.
타이틀곡은 저는 쌀이에요. 쌀이 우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먹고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가장 감사해야 될 것인데 거기에 대한 것을 얼마만큼 생각을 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거죠.
이곳은 그의 집안에 마련된 작업 공간입니다. 그는 농한기 때마다 이 공간에서 땅, 흙, 쌀 등 농촌과 관련된 메시지를 담아 직접 작사, 작곡을 합니다. 알고 보면 벌써 3집 앨범까지 낸 실력파 가수인데요.
이 공간은 제가 이제 음악을 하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타도 치고 노래도 하고 필이라 그러죠. 생기면은 노래도 만들고.
젊은 시절 도시에 나가 밴드 생활을 하던 그는 34년 전 고향으로 내려와 6대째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추수가 끝난 11월이면 논두렁 음악회를 엽니다. 점점 입소문이 나서 해마다 200여 명 이상이 찾을 정도로 인기가 높다는데요.
땅에 대한 소중함, 우리 사람들이 사는 것, 그리고 우리 생명이 사는 것은 지금 현재 여기밖에 없잖아요. 얼마나 소중해요. 땅에 대한 소중함을 느껴보면서 우리가 쌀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느껴보자 하는 의미를 갖고 이제 논두렁 음악회라는 것을 하게 된 거죠.
그는 음악회 수익금으로는 쌀을 구입해 복지시설에 기부하는 등 나눔 활동도 꾸준히 벌이고 있습니다. 농사일만 하기에도 벅찬데 그가 틈틈이 농촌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노래를 만들고 음악회를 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하나의 생명을 소중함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모든 씨앗의 생명을 한 번뿐인데 우리는 그걸 먹고 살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 게.
소탈한 농부의 모습으로 농촌에 대한 사랑을 노래하는 농부 가수 김백근 씨. 그의 노래를 통해 이 땅에 대한 소중함, 농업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불법 급식재료 납품업체를 대상으로 집중 수사를 벌입니다. 도는 지난해 유통기한 경과제품 보관 등의 불법 행위로 적발된 31개소와 위장업체 설립이 의심되는 20개소 등 모두 51개소를 대상으로 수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낙찰업체가 아닌 곳에서 작업해 납품을 하거나 유통기한 경과 제품을 보관하거나 보관 기준을 어기고 원산지를 허위로 표시하는 경우도 모두 불법 행위에 해당됩니다.
경상남도 축산연구소는 희귀 한우인 칡소의 보존 증식 개량을 위해 칡소 개량 사업 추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축산연구소와 국립축산과학원은 합동으로 2014년부터 칡소 전수조사를 실시해왔으며 올해도 산청과 고성, 통영 등 총 26농가 200여 두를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합니다. 신규로 조사된 개체는 조직 채취 후 유전자 분석과 친자 감정을 실시해 보존 증식 개량을 위한 검정 자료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충남도가 산불방지 특별대책을 추진합니다. 충남도는 시군 산불방지 대책본부를 중심으로 화기물 소지 입산 행위와 산림 내 불법 행위를 단속하는 등 위법 사항에 대해서는 엄중 대처할 방침입니다. 또한 전통 사찰 주변과 산불 취약 지역 5,187개소 등에 산불감시원과 산불 진화대 1,595명을 집중 배치해 무단 입산자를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는 해외여행객 관광 성수기를 맞아 해외여행객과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 강화에 나섰습니다. 제주도는 해외여행객을 통한 병원체 유입 방지를 위해 전국에서는 유일하게 해외여행객이 휴대하는 전 물품을 검역해 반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ASF 발생 국가의 방문 시 5일간 농장 내 출입을 금지시키고 축산물 반입 금지, 축산물 국제우편 수령 금지, 남은 음식물 돼지급여 금지 등을 실시해 차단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